야, 차 좋다. 확실히 연식이 좋으니까 이 차가 뭐 연식만 좋겠어요?
네. 네.
주행거리도 좋죠.
<laughs> 그럼요.
또 거기에 플러스 투자가 많이 되노니까 어, 저는 이제 차박을 사실 하질 않아요.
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 좀 차박과 어떤 캠핑 어, 이쪽으로 이제 조금 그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음, 보셔야 될 그런 차량이 아닌가 싶어요.
네.
자, 어지간한 에스유브이와 비교했을 때 확실히 이 차가 더 넓죠.
너무 그럼.
태생적으로 다른 차량이니까 물론, 그죠?
<laughs> 네.
자, 오늘 주인공 어떻게 됩니까?
오늘의 주인공은 이천십구 현대 더 뉴 스타렉스 유니캠프 이동 업무차입니다.
네. 어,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유니캠프 이동식 업무차.
예.
이거를 저기 다르게 말하면 무슨 차로도 돼요?
<laughs> 캠핑카.
그렇죠, 캠핑카.
<laughs> 네.
자, 현재 제가 크루즈 걸고 있습니다만 잘 돼요.
네.
되고 제시기로 세팅해서 한번 타봅시다.
네.
아이고, 차 자체가 워낙 뭐 연식도 그렇고 워낙 똘똘한지라 실제 이 차는 뭐 이게 컨디션 확인을 위해서 우리가 어, 소개를 해드리는 건 아니에요.
네. 음.
어떤 이 차의 어떤 목적성은 시설이죠. 시설.
음.
어, 오래된 차는 아니기 때문에 어, 이게 그 신차
네.
약 삼백 미터 앞 칠십
출고 가격과
네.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 시설 비용 합쳐가지고 꽤 많은 비용을 들여서
이 음량로
오, 네.
어, 우리 일 인 차주죠.
네, 맞습니다.
현재 어디 사시는 구독자님이시죠?
금산이요. <laughs>
금산이면 어디입니까? 전라도입니까? 강원도입니까?
충북 아니에요?
충남.
아, 충남.
음, 충남, 너 대전 밑에 있어.
아, 충남이구나. <laughs> 네.
충남 금산에 거주하시는 우리 어, 카모스 중고차 구독자님이십니다.
맞습니다.
구독자님께서
위탁으로.
일 인 신조차 차량이죠.
네.
어, 신차를 뽑아서 이 시설 비용까지 총 얼마 정도 들었죠?
어, 한 사천만 원 가까이? 한 삼천구백오십 정도로 들었어요.
예, 그쵸. 삼, 맞습니다. 거의 삼천구백만 몇십만 원 이 정도 돼요.
음.
상당하죠?
아유, 그럼요.
어, 그러면 자, 한, 이제 지금 뭐 이 시설이 워낙 이 사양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 중에서 어, 일일이 다는 말씀 못 드리고 몇몇 빼먹을 수도 있습니다, 분명.
<laughs>
어, 하지만 이 차를 구입을 하시는 분께는 제가 우리 그 전 차주분께서 이걸 다 작업을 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업체 의뢰를 해서 제일 잘하는 건 아무래도 일대 차주분, 현재 그 차주분이신 어, 충남 금산 사시는 구독자님께서 이 차의 내용을 누구보다 잘 아실 거예요.
네.
어, 그러면 어, 어떤 분이 이제 이 차를 구입을 하신다라고 하면 제가 우리 그 차주분 연락처를 드릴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혹시나 모르는 거 있으면 이렇게 또, 어, 물어보시고 하면 또, 어, 상담도 해 드릴 거고 하니까. 자, 몇 년식입니까? 아, 십구 년식이라 그랬죠?
어, 십구, 예, 십구 년식이요. 그리고 색상은 메탈릭 실버.
음, 자, 그리고, 어, 색상은 음, 은색하고 좀 달라요.
조금 다르긴 해요.
네, 은색은 은색대로 따로 있고, 이 차는, 이 차는 메탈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네.
그리고 주행거리,
그리고 주행거리는 오만 팔천 킬로미터 타셨어요.
자, 오, 주행거리도 좋고, 그러면 지금 딱 횟수로 오 년 정도 됐다라고 보면 되죠.
네.
십구 년도니까 이십사 년도.
네, 막 그러네요.
그럼 일 년에 한 만 한 이천, 삼천 킬로미터 정도.
음.
어, 일 년에 만 천 킬로미터 정도, 만 천에서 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타셨다라고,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계산상.
네.
어, 사고도 없다고 말씀 주셨고, 사고 무빵입니다.
예, 사고, 사고입니다. 네.
자, 그러면 시설 이거 투자한 거를 불러드려야 되는데, 자, 제가 이거를 불러드리고 싶어요.
네.
주문님 줘보세요.
아, 네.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불러드리고 싶은데, 한 번씩 이제 그 우리 그 저를 이제 염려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아, 운전하시면서 이거 읽는 거 너무, 어, 위험해요 하시는 분이 또 계셨거든. 저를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주십니다.
네.
어, 제가 이거 한편으로 되게 고마우셔.
아이고, 네. 음.
그래서, 어, 운전을 안 하시는 우리 총무님께서 입이 아프겠지만, 어, 하다가 지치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laughs>
어차피 요거, 요, 그, 우리 그 작업 내용은 영상으로 따로 우리 그, 어, 피디가 올라, 올릴 겁니다. 띄울 거니까.
예.
자, 어떻게 되죠?
우선은 무시동 히터 되고, 예.
무시동이 또 돼야 돼요. 무조건 캠핑카. 어.
전기시설 해놓으셨고, 인산철 배터리 사백 에이에이치?
음? 어, 사백 암페어라고 보시면 돼.
아, 암페어.
어, 어?
아, 그리고 자동 슬라이딩 도어 조수석에도 되어 있고, 네.
어, 조수석만 됩니다. 자동 슬라이딩 도어가 밖에서도 되지만 여기서도 돼요, 총무님. 여기 버튼으로.
음, 음, 그리고 일열 조수석 회전식 가능.
어. 어, 총무님 앉아있는 자리 있죠?
아, 맞아. 아까 처음에 봤어요.
요거를 백팔십 도 돌려가지고, 돌려서 저쪽으로 마주보고 있게끔 돌릴 수가 있어.
예, 예, 예.
와, 이거 멋지더라고.
어, 맞아. <laughs> 나 저도 봤어요.
네, 맞아, 맞아. 또
그리고 천정 단열 시공하셨어요.
요거 시공한 게 안에 단열재를 넣고 요걸로 마감을 싹 하셨어.
네.
그래서 겨울에 이제 조금, 어, 안 추, 덜 춥게, 우리 겨울에도 차박 많이 하니까 그거 때문에 이왕 하시는 거 이렇게 투자를 하신 것 같아요.
야, 겨울에 진짜 따뜻하겠다. 네네. 음, 그리고 냉장, 냉동고 들어가 있고요.
음, 음, 그 여기 있지. 어.
예, 그리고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도 되어 있고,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 차가 원래 안 나오는데 여기다가 스위치 만들어 가지고 전자식으로 이렇게 해놓으셨다.
네. 오.
그래서 주모님, 이 지금 있어야 될 자리 이게 뭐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어, 네, 그게 없네요.
없죠?
네.
사이드 브레이크 없어. 어, 전자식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이게 없는 거야.
그러네요.
이, 그래서 이 공간을 뺨으로 해서 이 사이드 브레이크가 여기 있잖아. 보통 스타렉스는. 그럼 공간을 훼손하겠죠?
네, 그쵸. 음.
왔다 갔다 이쪽 넘어가기도 그렇고, 여기가 너무 넓, 넓어진 거야.
와, 좋네.
이걸 탈거함으로써 완전히 왔다 갔다 지금 자유, 자유자재로 공간이 되게 넓어졌어요.
그렇네. 음흠.
어, 요거 좋고, 또, 음, 음, 뒤에 이제 실내등하고, 또 위에 그 트렁크 등 있는데 그거 터치식으로 누를 때마다 불 밝기도 조절되고 꺼지기도 하더라고.
네. 그리고 실내 터치식 엘이디 램프.
요, 저것도 삼박, 신박해요.
음.
어.
음. 그리고 트렁크 테일 레버.
음.
이거 안에서 문 열고 닫고 다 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스타렉스 여기 이제 보통 이게 밴으로 출고됐잖아요.
네.
안에서는 문을 못 열게 돼 있어. 레버가 없어.
음.
차박 하려면은 들어오면 일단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물론 옆문으로 해서 나갈 수 있지만 나는 트렁크로 나가고 싶어.
그쵸? 음. 아, 그럼 더 편하죠.
그러면 안에서 문만 열면 트렁크가 열립니다. 어, 그렇게 또 되고.
아. 음. 그리고 윈도우 블라인드 다섯 개. 근데 이 중에서 한 개는 뭐 불량이에요?
한 개는 불량이라고. 저쪽 뒤에 있는 저쪽 옆쪽에 붙어 있는 뒷유리가 불량인 것 같아요.
오. 네.
그거 감안하시고, 전면 요거 그늘막도 요 그 가림막도 있어요.
음. 햇빛 가림막.
어, 햇빛 가림막도 되고, 내가 이제 잘 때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싹 가리고 이렇게 또 잘 수 있는 거지.
이거 햇빛 가림막. 예.
어, 각 좌석마다 커튼이 그, 어, 요 블라인드가 다 돼 있습니다.
오호. 네. 네.
어.
그리고 리어판 스프링 보강하셨네요.
음, 이제 무게가 증가할 수 있으니까 어, 뒤쪽에 이제 판스프링을 이제 보강을 하신 거예요.
네.
차가 처지지 말라고. 어, 그렇게 해놓으신 거고.
네네네. 그리고 순정 격벽 제거, 이 열 바닥 레일에 연장을 하셨어요?
음. 음, 격벽은 이게 밴이, 밴은 보통 충분히 그거 알아요? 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바로 뒤에 이렇게 철판으로 격벽 돼 있고 유리로 돼 있는 거, 그거 알죠?
뭐요?
스타렉스 밴 차량들이 보통 여기, 어, 그거 격벽을 없앴다는 거야.
아, 저거. 아, 저 그 말이구나.
어, 우리 바로 뒤에, 어, 그렇지.
아.
음,
음. 그리고 침, 평상이랑 침상 매트, 레일 서랍 설치하셨어요.
음. 어, 내일 서랍이 땡겨보니까 또 보충영상 나올 겁니다.
음. 네.
얼마나 많이 땡겨지는지 쭉 엄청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어, 진짜 이게, 오, 이거 진짜 이거 잘 해놓으셨어. 이런 차는 수납 공간이 많아야 되거든.
음. 네네.
그리고 서랍과 서랍 사이에 그 중간에 그 트렁크 열면 통로 있어요.
네.
그것도 보충상 그 올라가는데 거기에도 이제 뭘 또 많이 넣을 수가 있고 그렇게 또 돼 있어.
음.
어, 어.
<gasps> 그리고 또 따뜻하라고 전기장판 일 인 두 개 이렇게 설치도 하셨고, 네.
네, 전기장판까지 해놓으셨고. 어.
모기장도 여섯 개나 설치해 놓으셨고.
그렇죠. 여름에 이제 문 열어놓고 자고 싶은데 모기 들어와서 모기 뜯기면 안 되니까 모기 장으로 이제 그렇게 해놓고, 그 문은 또 답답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저녁 여름에는.
음.
어, 그렇고.
그리고 한전 충전인 및 주행 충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나 봐요.
음, 음, 음. 주행할 때도 충전이 되고.
음. 음.
어,
그리고 엔진오일도 교환하셨고, 뒷바퀴 두 개 교환하셨는데 오만 삼천 킬로미터대 교환하셨나 봐요.
네. 맞아요. 지금 오만 팔천 킬로미터니까 요것도 사진하고 제, 제게 다 보내주셨어요.
예. 네.
뒷바퀴 이제 교체할 때 찍어 놓으신 사진을 저한테 또 고맙게도 다 가르쳐 보내주셨어. 되게 꼼꼼하셔, 우리 어, 고객님께서.
이야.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잡다하게 우리 고객님도 전부 다 아마 기억은 다 못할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뭐 저도 그렇고 몇몇 이렇게 빠진 게 사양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어, 그거는 이제, 어, 그렇게 이제 감안을 해 주셔야 되고, 뒤에 모니터 같은 거 이런 것도 진짜 말씀 안 드렸잖아.
아, 맞아. 모니터도 있고. 네.
이런 것도 빠졌고, 뒤에 보면 이제 어, 타이어 네 개가 그게 서비스로 왔죠?
그 스노우 타이어. <laughs>
이게 뭐 때문에 왔을까요?
네, 저거. 아, 이게 이제 겨울철에도 잘 그거 하라고.
어, 그렇지.
예.
눈길에서나 이제 미끄러울 때 겨울철에 노면 온도가 내려가니까 일반 타이어, 사계절 타이어로는 사실 좀 한계가 있어.
음. 네.
스노우 타이어가 제일 좋아, 겨울에는.
음. 어.
그래서 이제, 어, 겨울에 쓰고 탈착해서 또 일반 타이어로 바꾸고 하시라고 스노우 타이어까지 또 실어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야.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울산이나 부산 요 근교 사시는 분께는 해당 사항이 크게 없을 것 같아.
<laughs> 필요가 없죠? <laughs> 네.
눈이 많이 안 오니까.
음.
어, 대구 위쪽으로 사시는 분들, 서울 경기권이나 강원도, 전라남북도, 충청남북도 사시는 분께, 분들께는 필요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음. 너무 좋죠. 예.
어, 일단 요거는 그대로 드릴 겁니다.
네.
자, 오늘 방송 가격은요.
예, 그래서 오늘의 방송 가격은 이천오백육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어. 네, 이천오백육십만 원이고요. 자, 옵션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요 정품 내비입니다.
네.
블루투스, 후방캠 다 돼요. 그리고 요 하이패스이죠.
블랙박스도 있고, 네.
블랙박스도 어, 작동 잘하고요. 열선이고, 요 밑에 거는 누르면 통풍, 그리고 운전석만 있는 게 아니라 주무님 쪽도 열선, 통풍은 다 있습니다.
통풍 있고, 예, 저도 있어요. 음, 다 있어요. 네.
열선 통풍이 앞좌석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핸들 열선 여기 있고, 스위치 여기 있고요.
음.
그리고 보자, 자동접이 미러. 자, 이쪽 여기 그 스위치 주변도 상당히 깨끗해요.
아, 깨끗해요.
자, 진짜 뭐, 어, 정말 관리 잘 하셨어요.
너무 깨끗하게 잘 쓰셨어요. 네.
그리고, 어, 뭐 계기판도 어디 뭐 기스 하나 없이 케이스도 되게 깨끗하고, 센터 fascia 쪽도 마찬가지고, 기어 레버 주변도 마찬가지고, 예, 아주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음. 네.
자, 제가 이렇게 한번 누워보니까 남더라, 제 키에는 충분히.
네. 아, <laughs> 그래요?
어, 어, 진짜, 어, 누, 이 찍을 때 이제 세세하게, 세세하게 옵션 살펴볼 때 한번 누워봤죠.
언제 또 누워보셨대? <laughs> 네.
근데 그대로 계속 누워있고 싶, 잠이 올 것 같아서 한, 한 십오 초, 이십 초 이렇게 누워있다가 일어났어요.
아, 아, 그러셨구나.
어, 한번 누워봤어요.
네.
근데 이게 침상도 좋아서 그런지 되게 편하고, 어차피 이제, 어, 이후에다가 이제 바로 물론 자시는 분도 있겠지만 뭘 하나 또 깔고 주무실 거 아니에요.
그쵸. 좀 그래 보여요.
거의 대부분이 깔고 하면은, 어, 제가 볼 때 아늑하게 이렇게 편안하게, 어, 차에서 휴식을 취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예.
자, 매트도 다 깨끗하죠?
네, 깨끗합니다.
음, 자, 좋습니다. 그래도 우리 고객님이 아무리 뭐 타이어 갈고 엔진오일 갈고 하셨다 하더라도 저희가 한 번 더 하부 점검 가서 어, 어떤 부족한 부분이 있는지는 그거는 다 제가 확인을 한 번 더 해볼 거고요.
그쵸? 네.
자, 한 번 더 정리해드리자면, 어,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음, 차량 가격 시설비 포함 삼천구백오십만 원 정도, 어, 비용이 소요됐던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차이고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 오만 팔천 킬로미터.
네.
자, 방송 가격 이천오백육십만 원.
육십.
자, 어, 이렇게 참고하시고, 어, 기타 이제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직통번호 연락 주시고 타고 계신 차량과 대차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제 차박 때만 쓰라는 법은 없어요. 사실 내가 출퇴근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럼요. 네.
이제 요즘에는 그 반려견 있죠. 애완견 데리고 둘이만 이렇게 사시는 분도 계시거든.
아, 좋죠. <laughs>
그러면 강아지 데리고 이제 일 끝나고 이제 그 우리 주말에 일을 안 하잖아요. 보통 주말에는 강아지 데리고 어디 한적한 데 가서 뭐 또 쉬었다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네. 그럼요. 네.
어, 이제 그런 또 그런 점도 가능하니까, 어, 이거는 참 내가 봤을 때는 개들도 좋아할 것 같아.
아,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집에 있는 것보다 개들은 이제 밖에 있는 거 산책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laughs> 네.
어, 이런 차에서 사는 거 개들 좋아하지 않을까? 주인 옆에 딱 붙어 자면 어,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그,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어, 이제 제가 요 시설된 걸 다 일일이 말씀 못 드렸을 수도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분께, 어, 제가 우리 그 차주분 연락처를 드려서 이렇게 그, 그 뭐 뭐라 그러죠? 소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해드릴게요.
네.
자, 오늘 스타렉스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